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이 시간에 왜 이러십니까?
여기 지금 그 초대를 주셔가지고 엘리님이 그래서 이제 여, 여 방에다가 그 만들게 됐습니다. <laughs>
어, 마카오님 오랜만이네요?
며칠 전에 봤던 것 같은데.
맞죠. 며칠 전에 봐도 저는 오랜만입니다. 저는 마치 하루하루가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 그, 그 오전에 봐도 저녁에 오랜만이라고 하십니다. 네.
당황스럽네.
엘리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뵙네.
다들 뭐 하시나요?
에? 엘리님 초대 주길래 저 그냥 데바데 하려고요.
그러니까 왜, 왜 안 들어오세요? 초대를.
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왜 이렇게 느려요? 킬러 농락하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오늘 킬러 잠 못 잡니다.
오늘 킬러 오늘 킬러 적, 적게, 적게 하고 하는 걸로 하시죠.
킬러를 아껴줘야지. <clears throat> 똥이로, 똥이로 신고 박아야 되겠다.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산발적격으로 한번 끌어, 끌어볼게요. 산발적격으로.
네.
돼지 있네요, 돼지?
뭐지?
아, 잠깐만. 아, 나 차도 내리려고 했는데.
어, 나셨다. 오케이.
왜요?
머리 다, 현재 머리 박고 있어요.
안 되죠.
짝집 잡으러 갈게요, 다시.
짝집 왔어요?
죽을 듯. 이야. 조잡고 안 죽을 듯. 아, 여기 돌리신다. 나이스. 어, 어, 잠깐.
맞아주려고 했는데, 다시 맞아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엘리님이 골로 보냈다는.
오, 엘리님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아, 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엘리님 여기로 와! 차 판자로 와! 나랑 같이 비벼!
어, 뭐야, 걸렸어.
나랑 같이 비벼! 여기로 와, 엘리님!
아, 큰일 났는데?
엘리님 일로 와!
일단 살려볼게요.
어, 나이스! 엘리님 살렸다.
살렸고.
그럼 됐어요. 난 버려, 난 버려. 난 일단 여기서 치료하고 있을 거예요.
으.
엘리님 어디지? 아, 저기 있구나.
아, 어떻게 이거.
위험하다.
살려! 풀었어.
날 살려! 나이스.
지금!
다시. 우리 살릴 수 있어요, 지금. 할 수 있어, 우린!
음, 살릴 수 있다, 이거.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하다는 연문.
가 없으셔.
반대편 문 열리지 않았나? 아, 아니구나.
아비는 믿고 질러야 되는데.
나 이거 대놓고 이거, 나 이거 대놓고 따고 갈 거야.
어, 뭐야, 이거. 야, 요, 요거 나갑시다. 요거 나갑시다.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대놓고 이거 따기. <laughs> 웃겨.
다 나갔나요?
예, 아니, 잠깐만요. 머이님이 문 따고 계신데. 아, 나이스.
<laughs>
<laughs> 아, 웃겨. 아, 엘리님 뭔가 보여주셨네요, 확실히.
죽은 지렁이를 살리는 뭔가를 보여주셨네요.
나이스.
아, 역시 엘리님하고 하면 재밌어요.
엘렌이, 엘리님이 괴롭히는 맛도 있고, 보는 맛도 있네요.
그러니까요.
저는 엘리님을 괴롭힌 적이 없습니다.
시계가 없는데 시계 있으신 분이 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로 간 거지? 제가 갈게요. 음, 제가 갈게요.
네.
아, 죽었다!
너 뭐야?
어? 뭐 했어?
뭐야?
아, 나, 아, 내가, 내가 이거 배, 배터리가 다 돼서.
와. 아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버스가
버스 채워 태워주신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비아님이 버스 태워주신대요.
네, 왔습니다.
저 오초 컷인데요, 지금?
발레님 안녕하세요. 뭐라고요?
오초 컷인데요?
누가요?
저요.
안녕히 계세요.
파파님 소주 드셨어요?
그럼요. 안 먹은 것 같습니까?
음, 네?
안 먹은 것 같나요?
아니요.
그죠?
네.
네.
<laughs>
평소랑 똑같죠?
대화가 뭐
네.
네. 술 드셨나요?
아니요.
안 드셨다고요?
네.
안 드셔도 저 정도예요. 허, 대단하지 않아요.
음, 키보드, 키보드는 치겠는데, 와, 저건 못 치겠어.
톰슨가의 저택. 와, 토구다, 토구다.
어,
노인 없다요.
그러네요. 물론 눈이 없네.
몇 반씩 아니야. 아, 하지 마요.
케빈이 뭐야?
도망가요. 아씨, 불렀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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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냥 돌, 돌려, 그냥 돌려. 몰라.
아, 저, 저, 아, 도망갈게요. 저 큰 집.
나이스 어그로.
One eternity later.
아, 왜 일로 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저 어떡하냐. 아, 이거 얼마나, 이거 얼마나 돌려고. 오!
어딨어?
오! <laughs> 케빈이었어. 충전. 다시 저한테.
어, 여기 누가 돌리고 있네?
어, 이거, 이거 내리면 죽는데. 내리면 죽어, 이거.
한 개 더.
어! 반대로. 또, 또 묶였어, 또 묶였어.
응? 어디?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봐봐. 돌아, 그냥 돌아. 계속 돌아. 반대로 돌아. 오!
오! 반대로. 와, 이걸 계속 돌아주네. 후레쉬, 후레쉬. 와. 와. 와, 나이스. 와, 이거 안 주네. 어, 도망가!
둥글게 둥글게 하다가 시간 끝났네. 둥글게 둥글게 하다가 시간 끝났어.
오!
아, 그런가 보다.
오, 맞았어, 맞았어.
아,
어, 렁고? 렁고가 싸워.
식구?
왜꼬?
그렇구나.
아, 미안해요.
식구 맞네.
어, 깜짝이야.
어, 나 왜 자꾸 따라와요?
어딘데요?
아, 워크는 모르겠어요. 큰 집으로 가요, 이제. 어.
와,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뭐, 뭐, 뭐 소리?
뭐 소리? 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고 일로 왔대? 근데 쫓다가.
하나 남았어요. 이거 구십구 해놓을게요. 살리러 가야지. 저사님 구십구 해주세요. 제가 살리러.
네.
어디로 갑니다.
어. 갑시다. 아니네. 뭐야? 뭘 가지고 온 거지? 뭐야?
와, 거울인데 오르몬드였어.
챌린지 좀 바꾸고 갈게요. 아, 너무 죄송.
<laughs> 와, 세상에.
버러러러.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굿밤 되세요.
굿밤 보내세요. 굿밤.
네, 굿밤, 굿밤.
굿밤, 굿밤.
바이바이.
네.